아야, 차. 아, 예, 피디님. 아, 오늘 이거 저희 집 조금 어두워가지고 매입등을 좀 와이프가 설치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그럼 처음부터 했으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언제요? 아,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저희 집 인테리어 할 때 바빠가지고 그냥 도외시 좀 했는데 이게, 아, 아, 이게 하나만 하고요.
일단 내려 좀 내려오시면 안 될까요?
제가 이 인치 등을 뚫을 건데 장비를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스티커 제거제 뚜껑 얘가 딱 이 인치가 되거든요. 나중에 이렇게 표시해놨다가 여기다 뚫고 매입등을 하나 만들려고. 잠깐만, 이거 올라온 김에 해놓고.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했잖아요. 좀 후회하시는 것들이 있으실까요?
어, 후회하는 거 있죠. 많이 있는 건 아닌데 확실히 있긴 있어요. 그런 거 말씀드리면 아주 이거는 찐 사용 후기니까 더 크게 와닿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냥 이어서 가볼까요? 이제 옛날에 이렇게 리뷰하는 거 말고 그냥 아주 살아있는 라이브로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 저희 안방인데 보시다시피 너무 어두워요. 지금 이거는 아주 단점입니다. 특히나 이 화장대 이쪽은 와이프가 화장 같은 거 할 때마다 아니면 머리 같은 거 말릴 때도 너무 어둡다고 그래갖고, 아무리 어둡게 하면은 집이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지점은 밝게 해야겠다 라는 생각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음, 보시면 아, 이 스타일러 이게 진짜 이거 사고 나서 열 번도 안 썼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현장 다니고 막 그러니까 가다마이를 많이 입는 것도 아니고, 가다마이? 그래서 별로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큰애가 중학교 들어가면은 교복 이렇게 저기 할 때 좀 써야 되지 않을까? 그때까지 한 사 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일 년 써보고는요, 진짜 전 너무 만족해요. 이거는 좋다 싫다 중에서 엄청 좋다. 고장난 적은 없어요. 요새 사설업체가 있어요. 이거 이런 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에이에스 받으시면 돼요. 다만 설비만 잘하면 된다. 물 새면 그건 안 되니까. 아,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단점은 이게 이제 원래 바닥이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올라와 있잖아요. 세제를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백팔십인 저도 세제 넣으려면 까치발 들고 막 이렇게 들다가 엎을 수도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은 캡슐 세제를 저희가 써요. 그래가지고 이거 열고 이게 딱 던지고. 단점이자 장점이 된 거죠. 그쵸? 자, 다음은 여기로 쭉 와보시면 이게 저희 책상인데, 이게 제 책상이에요. 일 년 전에 영상 보시면 여기 책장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좁은 거예요. 만들 당시에도 좁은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 사용해보니까 너무 좁은 거예요. 너무 후회해요. 책상 좁게 만든 거. 저는 다음번에 저희 손님들한테 책상을 좀 넓게, 아무리 좁더라도 천오백 이상을 권해드릴 것 같아요. 만약 그게 된다고 하면. 예, 일 년 전에 말씀드렸지만 욕실, 세면대, 화장실을 세 군데를 전부 다 독립적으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그거는 아주 만족스러웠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저희 샤워실인데요. 진짜 후회는 한 가지가 있어요. 안에 보시면 안에는 괜찮아요. 음, 뭐 조도도 어두워서 괜찮고, 아, 요거 벤치장 저 조금 후회해요. 벤치장. 왜냐면은 여기 딱 하다가 힘들어서 앉잖아요. 이렇게 앉는데 이게 타일이 원래 차가운 물성을 지녔잖아요. 저는 이렇게 어 차가워 막 이렇게 놀래요. 예. 여름에도 그러고 겨울에도 더 그렇고, 그래서 저는 약간, 근데 이렇게 발 올리면서 씻기는 좋아요. 이렇게 발을. 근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이거예요. 이 문.
아, 이 문이 문제예요. 저희가 이제 공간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딩으로 이제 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 슬라이딩은 이 위아래가 떠 있기 때문에, 아, 저기 샤워를 딱 하잖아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물이 어깨를 맞고 일로 튀어서 땅바닥에 이렇게 물이 고이는데, 얘가 물 새면은 북한까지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물이 딱 나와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맨날 여기다 뭐지? 수건을 깔아놓고 목욕을 해요. 이게 여다지 유리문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샤워하는 모습이 안에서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슬라이딩 한 건데 이건 좀 후회가 돼요. 이거는 바꾸고 싶어요.
지금 못 바꾸나요?
지금은 뭐 바꿀 수는 있는데 귀찮잖아요. 예, 시간도 없고 <laughs> 그냥 수건 깔고 쓰려고요. 예.
오, 대표님 뭐예요 이거?
아, 이거요? 이거 뭐냐면은 저희 아들이 밖에서 문 밀고 들어올 때 모르고 세게 팍 민 거예요. 스토퍼를 안 하고 그냥 살다가 이거 팍 하고 이게 팍 찍혔는데 고쳐야 되는데 아시잖아요, 시간 없는 거. 그래서 여러분 히든 도어 할 때는 저희는 이제 천장형 스토퍼를 했는데 바닥형 스토퍼도 있어요. 저희가 많이 해드리는 거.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 도배 다시 불러야 되나? 어우, 이거 완전, 어우, 아주 뚫렸네. 나 몰랐는데. 자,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는 저희 이제 변기만 있는 일본식 화장실이에요. 딱 열면 짜잔. 어? 아! 아, 이게 뭐냐면 저희 애기가 화장실 쓸 때 키가 안 닿으니까 책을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왜냐면은 저, 저기 있던 책을 다 여기 욕실 장에다 책을 넣어놨거든요. 발판을 새로 좀 해줄까. 아, 이거는 <laughs> 반야심경을 맨날 제 딸이 밟고 올라가네. 이 반야심경 귀한 건데 이거. 여기는 음, 뭐가 문제냐면 건식으로 쓰기 때문에 물 청소를 못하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맨날 물티슈로 닦고 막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 여기서 이렇게 딱 앉고 이 책장인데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제가. 여기 제가 지금 읽는 거는 뭐냐면은 이 법륜스님의 신간 혁명과 붓다인데, 제가 법륜스님 좋아하거든요. 인테리어 업자들 마음 좀 심란할 때 불교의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단점은 스프레이건이 없다. 물티슈로만 해야 돼서 좀 애매하다. 좀 그런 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거 빼곤 좋아요. 아, 그리고 다음은 이거 또 하나 좋은 아이템 제가 좀 만들어 놨는데, 그 안방이 저희가 좀 길잖아요. 와이프가 잘 때 뭐 불을 껐다 켰다 하러 가야 되니까 제가 어떻게 컨트롤 하고 있냐면, 헤이 구글, 전체 조명 꺼줘. 이렇게. 헤이 구글, 바닥 조명 켜줘. 보세요. 저희 옷장이에요. 헤이 구글, 옷장 조명 켜줘. 자, 이렇게. 아이오티 조명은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인 게 공유기가 바뀐다거나 뭐 암호가 바뀌면 다시 세팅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런 작업들이 되게 아, 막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아이오티는 아이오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걸로. 여기는 저희 딸이 쓰는 방인데요. 설치 오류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혜인님, 여기 서라운드가 있는 가구를 저희가 했잖아요. 저희 보통 서라운드 없이 하거든요. 에어컨 때문에 서라운드를 했어요. 서라운드를 하고 했는데도 보세요. 이게 막 닿아요, 여기가. 아, 왜 그러냐면 에어컨만 생각했지 에어컨이 문 열리는 걸 생각을 못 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문 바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좀 아쉬운 거 여기 하나, 저희 딸 책상인데 이피 상판을 마감을 저희가 했거든요. 근데 이게 페트 소재이다 보니까 보세요, 여기 막 낙서 자국 엄청 있어요.
아, 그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유리를 올리든지 대리석을 올리든지. 그래서 제가 대리석을 맞춰왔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올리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올릴게요. 올리려고 했는데 저도 이래요. 자, 올렸는데 그냥 보세요. 자, 맞죠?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피디님? 거꾸로 맞춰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라운드를 제대로 맞춰왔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이건 저의 한계인가요? 네, 그래서 이거 다시 맞춰와야 돼요. 상판은 뭔가 마감재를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긴 거실인데요. 저희 강아지요. 진돗개라고 쓰고 제가 강아지라고 읽는데 저희 평화 인테리어에서 저랑 같이 십 년 동안 있다가 가장 최근에 저희 집으로 제가 데리고 왔어요. 저희 가족이죠. 뽀삐, 아빠 촬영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 알았지? 전 거실은 좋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처음 이렇게 테레비를 보거든요. 여기서 바로 잠이 들어요. 저는 중요한 게 어, 이게 보컨셉 살라망카 소파인데 소파는 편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 처음에 이거 디자인 뭔가 이상했어요. 판때기 같고 그랬는데 계속 앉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또 지금 좀 저희 덥잖아요. 제가 에어컨을 켰는데 이건 뭐냐면 저희 서큘레이터 선풍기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기 줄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이게 저희가 디자인 생각한다고 여기다가 실링 팬을 못한 게 조금 지금 후회가 돼요. 실링 팬을 좀 해야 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번 영상은 거의 단점 위주로 말씀드려야 되는데, 아, 그래도 단점 중에도 장점은 역시 아시죠? 인터폰 숨긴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모델별로 다르긴 하지만 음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량을 최대한 높게끔 하시고 숨겨주시면 아주 어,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도 기존 안방을 저희가 없애면서 생긴 그 공간에 이제, 이제 이렇게 저희 뽀삐 사료도 있고 뭐 그런 물건들을 넣어 놓은 게 너무 좋았어요. 또 이 배치가 또 전 너무 좋아요. 뭐 미적인 걸 좀 떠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밥을 막 먹었다 먹으면 이걸 갖고 치워야 되는데 갖고 뺑 돌아가는 게 아니고 바로 이렇게 다 놓으면은 동선이 너무 짧아져서 좋았어요. 아일랜드 앞에 바로 식탁 있는 건 너무 좋은 선택이었다. 자, 그리고 거실에 또 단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모르시겠지만 이 타일 한, 하나가 바닥에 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타일 깔기 전에 바닥에다가 디커플링 매트라고 빨간색 그 매트를 깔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안 깔아봤어요. 그게 진짜 효과가 있나 없나 저희 집 테스트를 한번 해봤거든요. 여기가 떴어요. 우리나라가 온돌 문화이기 때문에 난방에 의해서 타일 접착제가 좀 들뜨는 경우가 있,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손님 집에는 저희가 깔아요. 다 사진도 보내드리고 그러니까. 저희 집에 한번 안 깔아봤는데 이게 이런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나네요. 인테리어 업체의 바닥 타일 시공하실 때는 꼭 디커플링 매트를 까셔야 된다. 좋은 거는 바닥 타일 매질을 일반 매질을 하지 않고 케라폭시라는 친구를 써서 했거든요. 굉장히 이제 견고하고 이색이 없어요. 그래서 뭐 매지가 오염된다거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 않나. 바닥 타일을 하시면 케라폭시로 같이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방은 엄청 멋있게 저희가 디자인을 했고 만들었는데 제 와이프는 좋아했어요. 저는 아, 이 앞에다가도 수납장을 좀 서랍으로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있긴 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 두 개가 저희 냉장고예요. 빌트인 냉장고인데 딱 문 닫으면은 음, 냉장고처럼 안 보이죠? 근데 이 친구가 심지어 키치피의 냉장고보다 용량이 조금 더 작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아쉬웠어요. 근데 또 쓰레기 또 많이 안 만들어서 좋기도 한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수납장인데 일반 수납장으로 구성을 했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냉장고 옆에 장들은 냉장고 폭이기 때문에 이 속이 깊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집 할 때 여기다가 뭐 노후미 팬트리장을 넣었어야 되는데 안 넣은 거 좀 후회해요. 그래서 저 구석탱이 있는 것도 제가 지금 쌀국수 하나를 꺼내려도 뭐 라면부터 된장까지 다 꺼내야 되고 좀 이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폭이 깊은 수납장 할 때는 꼭 안에서 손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적용해 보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 아, 그래도 다행히 저기 이쪽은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좀 뺄 수 있게끔. 아, 근데 이것도 단점이 이게 앞에 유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식기들이 막 부딪히면은 뭔가 아, 깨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이런 건 좀 아쉽지 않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기 제가 살리체 포켓도어를 적용해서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도 폭이 깊잖아요. 거기 있는 걸 제가 별로 안 써요. 그래서 이거 좀 아쉽다. 자, 여기는 어, 뭐라고요? 아, 네, 이렇게 여기는 히든 도어인데 이제 저희가 안방으로 어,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저희 공부방, 세탁실, 안방, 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 저희 딸이 쓰는 방, 일로 쭉 나가면은 거실, 이렇게 순환 동선. 저는 이건 굉장히 만족해요. 아, 그리고 이 아일랜드 블랑코 싱크볼 두 개 쓰고, 수전, 이게 뭐냐면 높낮이가 되는 수전이에요. 저는 보통 이렇게 쓰고 저희 와이프는 이렇게 내렸어요. 근데 제가 맨날 쓰려고 하면 내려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게 올라가 있는 게 좋거든요. 근데 와이프 자꾸 내려요. 그게 좀 싫어요. 자꾸 이런 것 때문에 싸우더라고요. 올려! 와이프는 자꾸 내려. 그래서 아니, 후드는 하비타 다운드래프트를 쓰고 있는데요. 보통 좋긴 해요. 좋긴 한데 아, 고기를 많이 구워 먹을 때 빨아들이는 게 조금 미흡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여기 위에 막 연기가 좀 자욱할 때가 있어요. 이게, 이게 또 단점이 있는데. 아, 보셨어요? 찍혔나? 다운드래프트의 단점이 있는데 수평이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내려가다가 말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잘 되겠지 뭐. 여기 옆에 이 아주 이쁜 간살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자, 평화만의 시그니처인 보조 주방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안에 청소기장 매입했고 렌지랑 밥솥, 여기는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저희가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후회되는 게 딱 한 가지가 뭐냐면 저희 집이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가 좀 없었거든요. 분리수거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분리수거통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하, 근데 이거는 와이프는 좋아하는데 전 싫은 게 뭐냐면 여기서 제가 밥을 푸는데 이렇게 밥을 퍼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분리수거를 같이 하니까 이게 지금 개념상으로 이게 맞는 건가? 또 여기 청소기도 있잖아요. 막 먼지 빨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밥솥으로 들어갈까 싶어서 제가 또 문을 제가 닫거든요. 그래서 이 분리수거하는 공간이랑 이 밥을 푸는 공간이랑 이게 한 공간에 있어도 되는 게 맞는가? 뭐 어떻게 하고 있냐면 분리수거 할 때 최대한 깨끗하게 하려고 그래요. 플라스틱 같은 거 놓을 때, 배달용기 놓을 때도 깨끗하게 씻어서 놓고, 그건 좋긴 한 건데 그건 어쩔 수 없이 좋게 된 거죠. 여기서 분리수거를 하잖아요. 이렇게 쫙 열면 여기가 저희가 현관이란 말이에요. 쓰레기를 딱 잡고 바로 이렇게 나가서 어, 집 문 밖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순환 동선을 저희가 만들어 놨죠. 이 순환 동선 자체는 저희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저거는 뭐 단점이 없어요. 왜냐면 그런 거 아시죠? 꼭 나갈 때 되면 꼭 신발을 이미 나도 모르게 신고 있어요. 항상 신발 신고 기억이 나요. 아, 그럼 신발 벗고 다시 가서 쓰레기 갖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집은 여기서 바로 그냥 얘를 열면 돼요. 열고 딱 갖고 나가면 좋다. 근데 이런 구조는 쉽게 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집 구조마다 달라가지고 저희 집은 아주 좋은 케이스였죠. 자연스럽게 여기는 저희 현관인데요. 어, 현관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천장을 좀 깔끔하게 좀 처리하기 위해서 매립등을 안 뚫었어요. 그래서 어둡다, 어두운 게 좀 아쉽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이제 아들 방인데요. 아까 딸 방에서랑 마찬가지로 저희 책상 위에다가 막 이피로 상판을 그냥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러워져 갖고 여기다 제가 타일, 세라믹은 아니에요. 타일 육백, 천이백을 가공해 가지고 올려놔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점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생각이 드는 거니까요. 이게 저희 아들 침대인데 창문이랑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장난하는 마음에 이제 여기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밖에 막 쳐다볼 수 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어떻게 추천드리냐면 침대를 창문 가까이 배치를 하지 말자. 만약 그럴 수밖에 없다면 방충망을, 안전방충망이라는 게 있어요. 그 친구로 교체를 해드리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게 하시는 걸로. 뭘 걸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아요. 여기다 한번 걸어볼까? 이렇게. 피디님, 저희 이제 오늘 거의 촬영 끝난 거 맞죠? 깜빡이 놓여야 돼. 아, 이것도 걸면은 또 좀 기, 기, 귀찮아.
사장님,
아, 예.
다 하셨어요?
예, 다 했어요.
아, 빨리 가서 조명 좀 뚫어주세요.
<laughs> 나도 좀 쉬면 안 될, 안 되겠죠? 예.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아까 그 안방에서 하다 남은 조명을 좀 뚫어야 되고 또 여기 또 그 설거지도 좀 해야 되니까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평화인테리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야겠다. 아, 이거, 어, 이거 히든도인가?